볼까요?
네, 가격 전략에 앞서서 제가 이제 우리가 앞으로 윈스를 많이 투자를 하신 분들이 좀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체크 포인트를 좀 가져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체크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리면 국내 정보 보안업체들이 최근에 이제 수출 규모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뭐 천팔십오억 원입니다. 이게 서비스 기업이기 때문에 이게 제조업하고는 다르죠. 그래서 이게 순순이익으로 어, 많은 부분들이 좀 그 할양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, 일본에 최근에 일본의 그 올림픽의 부분에 대해서 계약을 체결을 하고 상당 부분 매출이 많이 올라갔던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지금 일본이 그 윈스를 좀 꼭 집어서 말씀드리면 지난해 일본 수출 매출액이 백이십일억 원으로 전체 매출의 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.
네.
사실 뭐 백 퍼센트라고 봤을 때 십사 점 칠 퍼센트는 얼마 안 되지만 일본에 이렇게 매몰되어 있어서 어, 많이 이렇게 매출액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
음, 음,
향후는 뭐 국내 기업들도 많이 거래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제가 구십이 점을 줬긴 하지만 일본의 올림픽이 그 사실상 거의 연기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이 부분에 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어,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네. 네.
네, 그래서 그 윈스 같은 경우에는요, 천구십이 점 나왔고, 뭐 오늘 주가는 지금, 아, 윈스가, 아, 지금 오늘 보니까는요, 만 천백오십 원, 어제 종가보다는 좀 많이 올라갔거든요.
네.
그래서, 어, 내재 가치를 제가 계산해 보니까는요, 만 오천삼백 원 나왔습니다. 만 오천삼백 원 나왔고요. 어, 제가 매수가는 뭐 지금도 좋고요. 제가 매수가는 만 천 원 정도 잡았는데 뭐 지금도 좋은, 좋은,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일 차 목표가, 그러니까 단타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, 어, 만 삼천오백 원을 제시하고 싶고요.
네. 음,
이 차 목표가, 그러니까 좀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분한테는 만 칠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오, 네.
손절가는 팔천오백 원을 잡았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조영우님의 오늘 추천주 윈스가 우승 종목이 되었고요. 현재 매수 가능한 구간입니다. 단기 목표가 만 삼천오백 원 잡아주셨습니다. 오늘 윤강진 매니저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